어, 원년 멤버 Lee Hyung-Taik 씨가 음. 아, 주도를 해서 약간 흐트러 놓는다는 얘기가 좀 있어요.
아하. 아하.
예, 예.
예.
어디 Lee Hyung-Taik 선수는 아직도 새로 들어온 멤버들이 좀 어색합니까?
아, 저는요.
불편해요?
그 Bang Shin Bong 선수하고가 조금 좀 아직도 어색하죠.
어, 불편한 사람이 있구나.
그러니까 저를 형으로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
어,
나보다 나이가 많은 것 같더라고요. 칠십오 년 빠른이더라고요.
어,
자꾸 존댓말 비스무리 하니까
어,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도 약간 그랬어가 아니라 그랬어요? 약간 이렇게 어.
그랬더래요?
아, 그래, 그래요? 뭐 약간 이렇게.
그러니까 학번은 우리 같은 시대에 다녔어요, 구사.
예, 예, 예.
아, 학번 같으면 친구지.
학번으로 가야지, 학번으로.
자, 그래서 저희가 벽이 좀 느껴지는 좀 어색한 분들이 몇 분 있는 것 같아가지고 어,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예, 나는 아직까지도 좀 어색한 멤버가 있다. 예, 어색한 이유는 뭐냐 이렇게 좀 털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예, 어색한 털건 털어야죠.
아, 털건 털어야지. 어, 털건.
예,
근데 이런 거 하고 나서 더 안 좋아지던데. <laughs>
근데 안 좋아지더라도 해야 돼.
이게 더 안 좋아.
해야 돼.
아, 하긴 하는데 좀 안 좋아지던데.
왜냐면 경기장 안에서는 이게 동료지 뭐 위아래 뭐 이게 없거든요, 사실.
어, 그러니까요.
운동할 때는.
그래서 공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먼저 이동국 선수가 쓴 내용입니다.
아, 동국이가 진짜 성격 좋고 얘가 다 아래 위로 친하거든.
아, 어. 이동국 선수가 웬만하면 어색할 만한 사람이 없는데, 자, 이동국 가장 어색한 멤버 Ahn Jung hwan.
그러니까.
안정환인 줄 알았어, 내가 안정.
Ahn Jung hwan.
안정환인 줄 알았어, 내가 안정. 안정환인 줄 알았어. 안정환인 줄, 정환인 줄 알았어, 내가.
야,
어.
뭔지 알겠어.
너하고 지내온 세월이 삼십 년이야.
아니, 이유가 있어요.
어?
이유가.
어색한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가 있겠지. 예.
어색한 이유. 편하게 하라고 해놓고 막상 편하게 하면 버럭. 어쩌라는 건지. 축구는 선배지만
아, 낫는다.
야, 내가 언제 화를 냈어?
농구는 어.
아니 편하게 해, 뭐 재밌게 해. 그래서 뭐 재밌게 하면 뭐 괜히 뭐 보러 가고 조용하라 그러고 막 어 너나 너나 잘해 막 그러면서
예.
그렇지.
아니 축구만 축구가 선배지 뭐 농구가 농구는 동, 동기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맞다, 맞다, 맞다. 그렇지.
야, 내가,
아, 축구는
맞아.
내가 농구에 대해서 너한테 이런 한 번 어, 언급한 적 없는데?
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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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버럭, 버럭하네.
아니,
아, 그러니까 지금 이런 분위기가 불편하다는 거지.
아니
이런 분위기가.
내, 내가 이거 하면 불편해진다고 그랬지.
아니 슈팅을 하래요. 슈팅을 하래. 그 슈팅해서 내가 어떻게 다 넣습니까? 이건 초보인데 못 넣으면은 왜 그걸 못 넣냐 그러는 거야.
어. 어, 어.
내가 너한테 패스 준 게 몇 개인데 몇 개인데 왜 그걸 못 넣냐?
예.
속으로 뭐라고 하고 싶어? 그럴 때.
아 형이나 좀 잘했으면 좋겠다고. 속으로는 그렇게 얘기를 하지.
너나 잘해.
야, 나는 내가 패스를 많이 주니까 아니 그걸 넣었으면 좋겠는데, 야, 동구가 좀 골 좀 많이 넣어. 근데 얘가 기복이 심하네.
내가 그거 던지는 거마다 다 넣으면 여기 안 있겠지.
아, 그래서 이럴 때 필요한 게 그렇구나. 이게 필요한 거예요.
어. 네 마음이 그랬구나.
그렇지.
읽어줘야지.
둘이 서로 얘기 좀 해봐. 이리 와서.
둘이, 둘이 손
동국이가
가운데 가서 딱 얘기해야지.
붙잡고, 손 붙잡고. 손 붙잡아.
아예 우리는 안 할 수도 있어. 동국이가 골을 넣으면 동국이 아니 동국이가 골 넣어야 되는 위치니까.
어, 왜 어색해 앉는 것도. 네네네. 그러니까 절복하지 말고 둘이 손을 붙잡고.
둘이 얘기해. 손잡고.
예. 그러면 이제 Ahn Jung hwan, 예.
자, 얘기해.
어, 어, 어,
아, 아니 이게 할 수는 있죠 저희.
너 때문에 일이 커졌어, 이 새끼야.
뭐야? 어.
야자 타임 하자, 야자 타임. 야, 그래.
야자 타임은 좀 그래.
아, 왜?
그냥
아니, 이럴 때 최고가 야자타임이야. 그래서 야자타임 일 분 동안 야자타임 딱 하면 시원해요.
어. 그래. 정환 뭐 이러면서 정환.
풀어져. 그럼.
일 분만 드릴게요.
그래.
정환아.
정, <laughs> 정,
그렇지.
정환아 나왔어.
야,
그랬구나라니까.
정환아 나왔어.
그냥 하래잖아 지금 야자 타임을.
뭐를?
잘한다.
시작했어, 시작했어.
정환아, 너 그게 문제야.
시작했어.
어. 야, 축구화 선배지 농구화 선배야? 운동장에서 선, 선후배가 어딨어.
아, 아, 그랬구나.
아, 아, 저거 Ahn Jung hwan 당황한다. Ahn Jung hwan 이런 거 어색해 하는데.
잘 좀 하자.
<laughs>
뭐, 잘 좀 하자.
됐어.
뭐 나한테 지적해줄 위치가 아니야, 농구하면서. 뭐 자꾸 지적을 해.
내가 널, 아, 그랬구나.
진심을 담아, 진심을.
그랬구나. 아, 이해해줘, 이해해줘.
어유, 어유, 그랬구나.
어, 그랬구나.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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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Ahn Jung hwan 죽겠지 아주.
어, 재밌게 하라며. 어, 어, 재밌게 할게.
어, 재밌게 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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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어, 그래. 어, 그래.
어, 그래, 그래.
어, 그랬구나.
그래, 그래. 아이고, 우리 정환이. 아이고, 정환이. 자, 들어가, 들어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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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안 좋아. 뒷모습이 안 좋아.
어, 안 좋아, 안 좋아.
야, 정환이 너덜너덜해져 들어왔다.
아.
너덜너덜해.
야, 이런 거 엄청 싫어하거든요. 예.
아, 동국이 좀 마음 편해, 좀?
야, 좀 편해진 것 같아.
어, 그래, 그래. 아, 근데 야자타임 나한테까지 한 건 없잖아.
아니, 계속 하는 줄 알고. 아이, 죄송합니다.
어, 그랬구나.
이거 눈에 보도 대기실 들어가서 정환이 괜찮았어? 그러면 <laughs> Lee Dong-Gook 씨.
어, 이거 나와.
이거 오래 간다. 예. 다음 Bang Shin Bong 선수가 쓴 내용입니다.
어, 신봉이가?
아, Bang Shin Bong. 아까 저 Lee Hyung-Taik 선수하고 좀 어색하다고 어, Lee Hyung-Taik 선수가 얘기했는데요.
아, 썼나 보다. 아, 썼나 보다.
Bang Shin Bong 가장 어색한 멤버 안정환입니다. 안정환입니다.
얘 왜 이러니?
아이, 잠깐만.
신봉이네.
아니.
야, 얘, 얘, 너 뭐가 있다.
왜 이렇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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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환아, 들, 들어가지 마. 여기 서 있어, 그냥.
아니, 감독님.
정환아, 들어가지 말고 서 있어, 그냥.
팀워크를 완전히 망치고 있네.
에, 아.
저는 말 한마디 몇 번 하지도 않았어요.
아,
말을 걸어줬어야죠.
야, 그게 문제지.
아니, 그래서 어색한 거야.
말을 걸어야지.
어.
아니, 왜 내가, 내가 꼭 먼저 말을 걸어야 돼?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일단 그러면 신봉이한테 얘기를 들어봐. 신봉이가 왜 그렇게 생각하는지.
이유 적어놓은 게 있어요.
어.
구사학번 동기인데 보이지 않는 벽이 느껴지는 친구 아닌 친구.
어.
아직은 어색하다. 이제부터는 신봉 씨라고 하지 말고 신봉아라고 불러줘. 오늘부터 친구하자.
아, 신봉 씨라고 부르는구나.
아, 내가 신봉 씨라고 그러, 안 그랬던 것 같은데.
아니, 그래서 처음에 와가지고 그냥 신봉, 나도 그냥.
보니까 신봉 씨라고 부르고 그다음부터 부르질 않았어요.
그게 아니라
약간 낯을 좀 가리더라고요, 처음에.
내가 원래 낯을 좀 가리잖아요.
음, 낯, 낯을 좀 가리더라고.
형태 왔을 때도 맨 처음에 형택 씨라고 그러고.
어, 가운데 나오셔가지고 이제 편안하게 친구로.
뭘 또 해?
너 나와.
정환이 형, 형 여기서 들어가지 마세요. 그냥 다.
아니,
반갑다 친구야, 반갑다 친구야.
편하게.
아니,
어, 반갑다 친구야.
신봉아, 정환아.
어.
일 분 한번 해야 돼. 안 하는 거하고 하는 거 차이가 있어. 자, 한번 해봐. 자, 손 붙잡고.
아니 왜냐면 예, 예 맞아요.
어, 손 붙잡아, 손 붙잡아.
예.
신봉 씨 빨리 손 붙잡아.
이게
어, 그래, 뭐.
하고 싶은 거. 정, 정환아, 신봉아. 정환아, 신봉아. 자, 예.
야, 야, 그리고 서로 눈을 봐. 서로 눈을 보고.
얼굴 보고, 눈 보고 해.
아니 내가 왜냐면 현 코치하고는 이게 말 놓고 하지만 이게
눈을 봐야지.
어.
Ahn Jung hwan 씨하고는 아, 이게 아니 어 나보다 이게 이게 스펙도 그렇고 자, 잘했잖아.
그러니까 우리를 보고 하지 말고 정환이 보고 얘기해요. 예.
어마어마하잖아 이게.
아, 어마어마했잖아.
그 주엽이를 못했다는 얘기니? 야, 주엽이를 못했다는 얘기야?
편하게 하는 거야.
얘는 빠져.
아, 그게 아니고, 아니, 원,
아, 아,
아니, 원래 주엽이랑은 친구였대잖아.
아, 그래.
나는 여기 와서 이제 처음 아니까.
처음 알게 돼가지고 좀 어색한데
야, 신봉아, 둘이 해.
야, 야.
그냥 둘이 딱 손잡고.
어,
어이.
제 정환아 만나서 반갑고 내가 앞으로 내가 말 편하게 할게.
어, 그래.
그리고 내가 약간 어? 내가 그리고 약간 충청도라 말이 좀 느려. 어. 그래도 좀 이해하고 어. 좀 잘 지내자 친구야.
어, 어.
어, 어 반갑다.
사이좋게 지냅시다.
어 그래.
어, 어. 어, 어.
어, 야, 내가 손바닥에 땀 난다, 야.
아, 야.
야, 다음 거 궁금하다. 빨리 해보자. 또 정한인가 보게.
또 나야?
다음은 안정환입니다. 아. 안정환이 어색한 사람이 있습니다.
아, 내가.
예. 안정환이 느끼고 있는 어색한 사람. Huh Jae. 아. Huh Jae. 아. 허재를 적었어. Huh Jae 감독님.
왜 어색한데?
어, 어, 특별히 어색한 이유는 뭐야?
그러니까.
그냥 멀어진다?
멀어진다. 아, 멀어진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멀어진다.
어, 그, 사실 제가 이제 뭉찬 할 때 선배님이 이제 지금 감독님이지만은 선수를 했잖아요.
예. 그렇죠.
그래서 이제 제가 후배니까 되게 살갑게 재밌게 지내고 장난도 치고 막 허물없이 했는데 뭉쏘는 와서 감독이 됐잖아요.
음. 그렇지. 깍듯하게 했죠.
근데 처음에는 어, 근데 어?
예.
아, 감독이지. 또 어? 어, 이 말 하면 안 되겠구나. 또 이따 어?
어.
멀어지네?
야, 너 할 얘기 다 했어.
아.
아니, 자, 그러니까 끝날 때쯤 되면 거의 서먹서먹해져서 끝날 것 같은데요.
아, 예.
할 얘기 다 하는 것 같던데?
아, 그래요? 아, 그런 거 못 느끼셨어요?
어, 못 느꼈는데, 나.
아, 저는 느껴요.
어, 그래? 그럼 앞으로 나오셔서 그랬구나. 정환아, 네가 그랬구나. 예, 한번 좀 안아주세요, 감독님.
어?
기둥들이신데.
아니야, 아니야.
예.
아니.
아, 그랬구나.
아, 아니, 아니, 어, 위치가 바뀌니까 이게
<laughs> 정환아, 멀어졌었니?
어.
예전에는 이렇게 허물없이 지냈는데 아, 지금 이제 조심스럽게 되니까 좀 이렇게 약간 멀어진 느낌이 듭니다.
허재 어색한다. 감독님 어색한다.
아, 그랬구나.
감독 이런 거 어색해하는데. 어, 그랬구나.
<laughs>
그랬구나.
야, 마음 편안하게 해.
아, 예, 예.
어.
알겠습니다.
<laughs> 서로 인사해 또.
어, 지금 더 어색한 것 같은데?
자, 다음 나와.
예.
누구야?
아, 여기 있으면 돼요 그냥.
누구야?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아 아닙니다.
아, 아니야?
아닙니다. 아, Ahn Jung hwan 아닙니다.
아, 아니야? 어, 다행이다.
예. 아, 다음 이제 Yeo Hongchul. 어, Yeo Hongchul 선수가 가장 어색한 멤버는 Huh Jae 감독입니다. 어, 왜 그렇지?
왜 정환이랑 나랑 왜 제일 어색하다고 그러지?
예, 이유는 뭉찬 때는 같은 선수였는데 지금은 심적 거리감이 느껴진다. 예, 축구는 내가 더 잘했었는데.
야, 현 코치. 여의도 불낙스로 보내.
예.
제가 봤을 때 저희가 뭉찬할 때는 대기실을 하나 한 군데서 썼잖아요.
음. 음.
근데 여기는 저희 실내라서 감독님실은 따로, 그다음에 선수들은 따로 하니까 그 벽이 조금.
어. 어.
변호를 계속 해주신다 아까부터.
아니 근데 이거는
변호를 계속 해주세요. 이게 저 병현이 때문도 있어.
그게 아니고.
병현이가 병현이가 가운데서 이쪽 얘기 저쪽 얘기
어. 어. 그렇죠, 그렇죠.
한 명이 너무 가까이
이쪽 얘기
그렇죠, 그렇죠.
있으면 다른 사람들이 못 접근을 못 하거든.
아, 요거 사실 저 어, 개별적으로 대기실을 쓰자는 제안도 저 Kim Byung-hyun이 했다는 얘기가 있어요. 예, 그래야 내가 감독님을 또 직접 만날 수 있거든요. 아, 자 다음 윤동식 선수가 적은 가장 어색한 멤버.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 동식이 형 카메라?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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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동식이 형 카메라 같은데?
아, 한 사람 적었습니다. 예, 윤동, 예, Ahn Jung hwan 아닙니다.
설마 나는 아니겠지, 설마. 아.
윤동식 선수가 어색한 사람 Lee Dong-Gook입니다. Lee Dong-Gook입니다.
동국이?
예.
너 그럴 줄 알았어, 임마.
이유는 이렇습니다. 내가 일곱 살 형인데도 동국이 앞에 서면 어렵다. 호칭을, 호칭을 뭐라고 할지 몰라서 안 부르고, 안 부르고, 안 부르고, 안 부르고. 호칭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있어서 지금 한 팔 주가 지났는데도 못 부르고 있대요.
아, 저는 계속 동식이 형 하면서 하는데 저한테 말을 안 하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어, 호,
아니 그 농구 할 때는 예, 그러니까 뭐 형 형 하는데 근데 평상시에는 에, 얘기를 안 하니까.
네.
쟤 제가 그래.
내가 좀 형인데.
어, 형인데.
아, 유도는 이렇게 뭐 예의로 시작해서 다 이제 예의로 끝나는 어, 그런 운동인데
네.
그럼.
먼저 와서 좀 이렇게 형 어, 해주면 좋은데.
예의가 없네. 야, 축구가 예의가 없네.
아, 그건 아니고.
하기야 뭐 형. 축구 삼십 년 선배한테도 그러는데 뭐.
그러니까.
나왔어, 나왔어.
야, 그러면 나와가지고 한번 둘이서 이거 진짜로 얘기해야겠다.
예. 이거는 진짜로.
동식이 얼굴 또 빨개졌어.
아, 사랑하는 거 아니야? 또. 사랑하는 거 아니야? 뭐야?
아니, 동국이가 형, 형 해가지고 어, 볼을 달라고 했는데 어, 그래서 내가 아, 그때는 좀 말이 되는데 끝나고 나면
아니, 형 나보지 말고.
둘만의 시간, 둘. 여기 아무도 없어. 손 붙잡고 동국이한테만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아, 좀 더 친해지자.
동국아.
아, 형, 예, 알겠습니다. 제가 더 다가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형 말 편, 편하게 하시.
아, 아, 좀 동국아, 네. 동국아, 네. 잘 부탁할게.
형님. 아, 형님.
아니, 나 첫, 첫날에 형 말씀 편하게 하시라고 얘기했어요.
어, 예. 그리고 저 뭐 누가 또 그 대기실에다가 뭘 또 선물을 갖다 놨던데요?
아, 네.
그거 뭐예요?
모르겠는데요?
대기실에 있는 선물 누구 거예요? 대기실에 있는 선물 누구 거예요?
아, 신봉이가. 아, 신봉이가.
아, 삼, 삼.
Bang Shin Bong 선수가
어, 야, 우리 삼 줬어? 신봉이가?
아, 녹용 홍삼.
아, 방에다가 사람 이름 해가지고 갖다 놨더라고요, 누가.
어.
아, 그랬구나.
그랬구나. 정원아 맛있게 먹어.
어, 그랬구나.
그랬구나. 에이, 신봉아 그러면서 해야지.
신봉아 잘 먹을게.
어, 그래, 정원아.
아, 저를 보고 얘기하세요.
예.
저 여기를 저를 보고 얘기하지.
예.
아니, 이제 우리끼리는 좀 이제 그랬구나 이후에 좀 편해졌는데 우리 저 코칭 스태프이 그랬구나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 두 분도?
아, 아 우리 저
두 분의 소통도 좀 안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 자꾸 저 어, Hyun Joo-yup 코치가 저 중계석에 와서 늘 저 감독님 뒷담화를 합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진짜.
한번 풀어야 되겠네. 어, 어 풀어야 되겠네.
어, 작전 타임 부르면 시점이 안 좋다. 어, 이걸 왜 김용만에게 설명하냐. 뭐 이러면서 사사건건. 예. 아, 그래서 두 분도 약간 좀 그랬구나 타임을 한번 좀.
그렇죠. 예. 두 분 나와서 손잡고 나와서 여기 딱 서서 우리도 했잖아요. 딱 서서. 아, 나와서 해야지. 무슨 소리야.
뭐라고.
아유, 우리, 우리도 다 했는데.
할 말이 아, 할 말이 없.
아, 손잡고 두 손 잡고.
아, 형, 너무 좋아요. 만족하고.
두 손, 두 손 잡고.
감사합니다, 형님.
눈, 눈 보고.
그동안 불만 있었니?
예.
그동안 불만 있었니?
예.
아니요, 아니요.
없었니?
예.
불만 있으면 여기서 다 얘기하고.
어, 여기서 털고 가자고.
저희가 하라 그럴 때 해.
그냥 팀을 위해서, 팀을 위해서.
아, 그때 막 끝나고 나면 조금 뭐라 그랬잖아.
아니, 불만은 없는데.
다 형이 준비해야 될 거 자꾸 저한테 준비시키고 그래서.
아, 불만이 많았네.
그래서 뭐 했는데 준비를?
저 그래서 만족하고 있다고요.
어, <laughs> 알았어.
감사합니다.
그래, 서로 나눠서 하자.
예.
어.
어, 나 때문에 네가 그랬구나.
어.
감사합니다.
아.
어, 어색해. 아이고 어색해. 어, 표정들이, 어, 표정들이 왜 이렇게 어색해요?
아니, 동국이 마음을 알 것 같아 이제 <laughs> 지금.
아, 지금. 예, 예, 예. 아, 예, 예.